자, 안녕하세요. okez 오길준입니다. 이번에 갈 거냐, fer를 보는데 기본적인 뜻은 운반하다, 나르다 하는 겁니다. 가져오다 하는 의미고, 이건 bear라는 것은 뭐 자식이나 과일이라든가 열매를 맺는다든가 뭐 이제 이런 게 되고, produce는 뭐 만들어내다, 생산하다 하는 의미니까 이 의미, 이 의미가 이제 비슷한 거죠. 뒤로 가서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단어들은 대충 이렇게 나오는데, 좀 이제 어휘 문제로 좀 나오는 형태는 이놈의 이제 명사 형태랄까? 뭐 이 정도 하고요. 이놈도 명사 형태라든가 이렇게 나오고, 이것도 이제 좀 그런 식이나 될 것 같고, 이놈이 좀 더 이제 좀 나오면은 좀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 이놈 정도. 그리고 이제 이놈은 자, 뭐 나온다 하면 쉬운 게 되고요. 요 정도 나오고 이렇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뒤에 이제 뒤에는 단어는 이제 더는 없고 일단 그 뒤로 가서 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일단 나르다 하는 의미인데, 여기서 오에프라는 얘기는 원래 이제 오비가 있는데 이게 맞서다도 되지만 여기서는 to 정도의 의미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뭔가를 가져다 준다, 이 정도 의미. 그래서 결국 준다 하는 의미로 보면 되겠죠. 제공하다, 제출하다, 신청하다 하는 의미. 여기서 내가 이제 어떤 여자한테 꽃을 갖다 준다고 보세요. 그냥 다이아몬드 반지를 갖다 준다. 그래서 이제 구원하다 하는 의미가 나오는 거고. 근데 이게 이제 그, 그 어떤 그, 그 판매 제한하다 할 때도 offer라는 것이 나오죠. 판매 제의를 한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안 써놨는데 판매 제의라는 표현으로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reoffer 그런다면 제의를 한 것을 다시 한다는 게 시중에 팔려고 내놓는다 하는 의미. 증권에서 이제 이렇게 쓰인다 하는 거고. 그러니까 특별한 그 분야에 한정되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에는 좀 덜 중요하다고 봐도 됩니다. counteroffer라는 얘기는 누군가가 그 제안을 했어. 근데 역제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against 개념이 되니까 역제안한다, 반대 제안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그냥 동사적으로도 역시 쓰인다 하는 거고요. 여기서 defer라는 얘기는 이게 dis라는 얘기는 사방팔방으로 흐트러 놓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다 갖다 놓고 저, 저쪽에다 놓고, 그러니까 놓는 장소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는 이쪽에다 놓고 이거는 이쪽에다 놓고, 왜? 같지가 않아서. 그래서 다르다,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된다 하는 거죠. 이건 뭐 한다고 이렇게 이제 써놨을까? <laughs> 자, infer에서 보면은 infer라는 얘기는 추론하다, 추측하다 그러는데 여기서는 아, 옮겨놓는다 하는데 여기서 in이라는 것은 우리 머릿속에 옮겨놓는다 정도로 보세요. 그러니까 뭔가가 있을 때 머릿속으로 뭔가를 옮겨놓는다 하는 것은 머릿속으로 생각한다. 이 정도로 봐서 추론하다, 추측하다, 어, 이렇게 보라 하는 거죠. 이제 암시하다 하는 의미도 있다 하는 거. 그러니까 명사일 경우 inference 이 정도 이제 생각을 하고요.
명사꼴도 알아야 되니까. 이 transfer라는 얘기는 어떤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시켜서 놓는 게 돼요. 그래서 이동, 운반, 뭐 전속, 전학, 이적, 뭐 이직 다 된다 하는 거. 뜻이 여러 가지가 된다 하는 거죠. 양도하다 하는 의미까지, 그냥 변화, 변형까지 나온다 하는 거. 뜻은 여러 가지니까 이제 생각을 하고요. refer라는 것은 원래 이제 re라는 얘기는 원래는 back이에요, back. 그러니까 옮겨다는데 다시 뒤로 갖다 놓는다. 이 정도로 보세요. 다시 뒤로 갖다 놓는다. 근데 이제 이놈, 이놈이 그러니까 뒤로 갖다 놓는 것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서 정도로 봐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조회하다, 참조하다 하는 의미, 특히 이제 언급하다, 인용하다 하는 의미까지 있다는 것을 생각을 그 해야 됩니다. refer라는 것이. sub라는 얘기는, 이 sub라는 얘기는 아래에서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에스유비니까, 그죠? 그리고 뭔가를 내가 옮겨. 근데 내가 낑낑거리면서 옮기는 게 됩니다. 무거운 짐을 내가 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근데 그게 이제 무거운 짐이라는 것이 심리적인 거가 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어떤 세상사의 일일 수도 있고, 그래서는 경험하다 하는 의미, 견디다 하는 거, 고생하다 하는 의미가 나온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병으로, 병을 앓는 경우도 이제 역시 마찬가지다 하는 겁니다. Prefer라는 얘기는, pre라는 얘기는 미리예요. 뭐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이놈은 먼저 내가 빼놔. 왜? 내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미리 갖다 놓는다. 이렇게 보면 되죠. 좋아하다 선호하다 여기까지는 좋아. 근데 이제 등용, 승진, 발탁. 회사 입장에서 보면 오, 이 자식 쓸만하네. 너 먼저 뽑아놓는 경우로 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게 <coughs> 그 승진으로까지 이어진다 하는 의미로 생각을 하자 하는 거죠. Confer란 얘기는 서로 주, 서로 주고받는다 하는 정도로 보세요. 그래서 수여하다, 이제 증여하다 하는 의미. 근데 그리고 이 경우에 그러니까 논의하다, 협의하다 하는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 for가 나왔을 때 항상 어떤 것이 신에 관한 것이라든가 아니면 믿음, 그러니까 신에 대한 믿음에 관한 것이라든가 말인 경우에는 그 말 자체가 생략된 경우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는 말을 서로 주고받는다 하는 의미로 여기서 봐야 돼. 여기서는 말을 왔다리 갔다리 한다로 보면 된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defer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의미가 나오는데 이게 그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위쪽에서 단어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좀 더 쉽다 하는 거예요. 좀 쉽다. 근데 물론 이제 수여 증여라고 했을 때는 이리 가면은 여러분한테는 좀 더 어려, 어려운 단어가 될 수 있겠죠. 이게 앞쪽 의미를 가지고 낸다 치면은. 그리고 이놈에서는 어휘가 좀 더 명사형으로 이제 나왔을 때 좀 더 자주 나온다 하는 거. 그러니까 늦추다, 미루다, 연기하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늦추다인 경우는 여기서 리, 뒤는 뒤로죠, back. 뒤에다 갖다 놓는다 하는, 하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는 back의 개념이 되고요. 여기서 이 경위를 표하다, 양보하다, 이제 판단을 맡기다 했을 때 이 뒤의 의미는 사실상 Down 개념으로 보면 돼요. Down 개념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를 뒤에다 갖다 놓는 것은 지금 당장 내가 처리할 것이 아니다 하는 의미고, 이거는 내 자신을 밑으로 낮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내 자신을 밑으로 내려간다로 봐. 내가 밑으로 내려가. 왜? 저 사람이 더 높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경이롭하다 하는 의미가 나온다 하는 거고요. <coughs> Proffer라는 것도 역시 프로라는 것은 여기서 앞이란 쪽이에요. 그러니까 앞에다가 미리 갖다 놓는다 해서 내밀다 해서 제의하다 제공하다 하는 의미. 진상하다는 좀 더 이제 높은 사람이 끼는 그런 의미가 나온다 하는 거죠. 뭐 제공물이라는 의미까지 있다 하는 거고요. Efferent에서 여기서 E라는 얘기는 이엑스죠. 이엑스가 되니까 이게 아웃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밖으로 뭔가를 내놓는다 하는 의미에서 수출성, 도출성이라는 거, 뭔가 이제 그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Referendum 이런 단어가 나오면 좀 더 힘, 그, 힘듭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는 그 이엔디 이게 나오고 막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형용사에서 이엔티로 끝나는 형용사도 사실상은 이거 자체가 그 그리스에서 현재 분사 정도로 보면 돼요. 현재 분사가 명사화됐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길어졌다 할지라도 이거는 의미를 구성하는 부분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뒤쪽으로 옮겨 놓은 이제 것, 이 정도로 보면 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러면 왜 일반 국민투표, 일반 투표가 되느냐, 이게 문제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뭔가를 결정을 했어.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은 그 정치를 하는 사람은 윗선에서 몇 명이 결정, 결정을 했어요. 결정을 했는데 우리끼리 결정한 걸 그냥 무조건 통과시키면은 욕 박살나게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안건을 다시 국민들 앞에 내놓는 거예요. 해도 되겠습니까? 이거를 국민들한테 타진하기 위해서 다시 뒤로, 여기서는 다시 다, 뒤로라기보다는 어게인의 개념으로 보면 돼요. 우리가 이미 그 결정을 한 것을 다시 국민들 앞에 내놓자, 이런 의미가 돼서 그 이제, 이제 국민투표라는 개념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의미상은 비슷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옮겨 놓는 거고 re가 되는데 왜 중재인 주심 심판이 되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일이 벌어졌어. 그러니까 우리가 결정을 했는데 우리끼리 결정을 해가지고는 안 되겠어. 그래서 다시 이것도, 이것도 어게인이에요. 다시 누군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referee 개념이 결국 그 다시 누구 앞에 내, 내놔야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여기서 이 이는 사람인데 다시 물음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야. 무슨 말이 됩니까? 우리가 결정을 했거든. <coughs> 근데 당신이 보기에는 어떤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refer라고 하면 언급하다 하는 의미로 굳어지잖아요. 무슨 말이 됩니까? 음. 그래서 다시 언급을 할 때 이제 필요한 사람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심판이라는 의미하고 중재하다 하는 의미까지 간다 하는 거.
여기서 ferry는 이제 나룻배가 되는데 운반하는 것이라는 표현에서 나옵니다. 네, 정기 항로 정도로 보면 되고, 여기서 이제 그것이 운임이라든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하는 사람 이렇게 되는 그 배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름, 이름을 보면 이제 여러분이 또 이제 그 별로 그 공감이 안 간다, 이게. 그 freight 했을 때 이, 이놈이 붙어버렸어. <laughs> 이 쌍놈게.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옮긴다 하는 의미에서 나르다 하는 의미에서 화물, 운송 이렇게 나온다는 거. 동사도 쓰인다 하는 거고. Overfreight는 그래서 여기서 운반하다 하는 의미에서 결국은 이게 화물이 이제 그 의미가 돼버린다 하는 거죠. 과도하게 실은 것이라는 의미. 그래서 이제 동사로도 쓰인다 하는 겁니다. A freight에서 이 freight라는 것은 freight가 이제 그 짐이었잖아. 앞에서 봤듯이 짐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A라는 것은 뭐야? 무엇에 대해서라든가 뭐 이제 A도 증가도 되고 막 뭐하고 하니까. 근데 뭔가를 싣기 위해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대상이라든가 이렇게 보세요. 화물선으로 용선 계약하다. 근데 이런 경우에 이제 그, 그, 뭐야? 운송업체 쪽이라든가 이게 아니고는 뭐 이 용어를 이제 별로 쓰지는 않겠죠. 그러니까는 가치는, 출제 가치는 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돼. 그러니까 fertile에서 이거는 너무 이제 많이 본 거니까. 뭔가를 이제 낳는 것이라 하는 의미에서 그 비옥한 기름진 다산의 풍자하게 이렇게 된다 하는 거. vociferous에서 여기서 voice, voice를 여기서 voice에서 나옵니다. Voice, 몸, 목소리를 내는 이에요. 그래서 소리가 쩌렁쩌렁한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시끄러운, 소란스러운 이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 somni라는 것도 이것도 이미 여러분이 앞에서 본 단어입니다. 안 본 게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계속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somni라는 것은 sleep이에요. 그러니까 잠을 야기시킨다 하는 의미예요. 잠을 이제 그 운반한다 하는 것은 루, luci라는 것 자체가 이게 빛입니다. Light, 빛을 운반하는 이라는 의미에서 번쩍인다, 밝게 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lact라는 것이 이게 젖이에요. Milk. Milk. 그러니까 사람 자식은 뭐건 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젖을 내는 이라는 표현. 이 lact라는 것도 이미 본, 본 그 어근입니다. 자, 이제 추가 보기에서 보면은 추가로 뭐, 뭔가 볼만한 게 있나. 뭐 제공 어쩌고 했는데 offer에서 오알이 되거나 어쩌건 신청자 제의자라는 표현이고, offering은 제공되어진 물건이라는 표현에서 곡물, 뭐 재물 이런 표현들, 신전에 바치옵니다 에서부터 그래서 헌금이라는 것까지 다 나온다 하는 거죠. Offer를 읽으면은 봉헌, 헌금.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너무 종교적인 색채가 강하기 때문에 안 되겠죠. <coughs> 그러니까 다르다 차이가 있다. 그러면 indifference 그럼 무관심이지, 그죠? 무관심.
차이 없다가 아니다. 이건, 이건 차이 없다가 아니에요. 잘 생각해야 돼. 차이 없다가 아니라 무관심. 그래서 indifferent, 그래서 이거는 무관심한이라는 이제 형용사가 되는 거고요. differential 차이점, 본질적 차이 이렇게 나오고 differentiate가 구별하다, 차별하다, 식별하다 하는 의미. 이게 이제 동사로 차이가 있다 하는 거하고 다르게 이거는 구분하는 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이 구별 이렇게 되는 거고. 구별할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학적으로 간다 지금 미분 가능한 이렇게 된다는 게 수학으로 갔을 때는 이놈으로 간다 하는 거지. 그 differential도 차등의 차이를 보이는 차별적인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different가 워낙에 이제 그 익숙한 단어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가치는 좀 저기 하는데 indifference 이건 의미를 주의를 해요. 차이가 없느냐 아니라 하는 거다. 차이 없느냐 아니라는 거. undifferentiated 그러니까는 구, 구분 차별받지 않은이라는 표현으로 un이 붙어서. 그 refer는 이제 앞에서 본 거고 reference가 문의 조회 아, 이렇게 된다 하는 거. 참고 <coughs> referential 뭐 이렇게 되고요. Cross refer 앞뒤를 참고하다, 교타, 교차 참조하다. Cross라는 얘기는 뭐 교차해서니까 suffer로 이제 고, 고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거고 고통 괴로움이 되는 거고 sufferance라는 것이 여기서 이 관용 허용 묵인으로 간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뭐야 그냥 막 그 뭐 고통 쪽으로 이제 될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라 관용 묵인 허용 이렇게 간다 하는 거. Sufferable 참을 수 있는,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그냥 참을 수 있는 상태까지만 뭔가를 하는 한다 뭐 이제 뭐 이 정도 의미에서 연결을 시키면 되겠죠. Insufferable 참을 수 없는 게 되는 거고. Prefer에서 preference 그럼 선호 좋아함 이제 선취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갖다 놓는다 하는 의미에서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preferable은 차라리 좋은 바람직한 의미로 간다 하는 거예요. Preferable. 이제 바람직, 바람직함 선호할 만함 이렇게 되겠죠. Preferential 선취의 우선은 선택적인 여기서 특혜라는 표현이 일단 나온다 하는 거. 뭐 preferentialism 그러면 특혜주의라는 거. 그러니까 특정한 쪽을 좀 이제 편애하는 쪽, favor를 주는 형태가 되겠죠. 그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되는 건 이 이놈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놈하고 이놈하고 의미를 구분해야 되는 부분이 생긴다 하는 거. 승진, 승급, 박탈이라는 거. 얘 성직이라는 건 필요가 없고 우선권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preference는 선호한다, 좋아한다, 뭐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는 승진, 박탈 이제 그 여기서는 박, 박 박탈이 아니라 발탁이죠. 박탈이 되면 안 됩니다. 발탁 뽑았다. 아, 미리 그렇게 나온다 하는 거.
Confer는 수여하다, 베풀다, 뭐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다 하는 거예요. Confer는 수여자도 되고 협의하는 사람도 된다 하는 거고, confer이 논의 대상이 된다 하는 겁니다. Confer를 수용할 수 있는 conference는 회담, 어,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conferment였을 때는 수여, 증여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 그래서 회담, 논의, 여기서 이제 수여까지도 여기 이제 겹쳐지는 게 이제 또, 어, 자, 뒤로 가서. Defer에서 이놈이 그, 좀 많이 나오네. 이렇게 여기서는 deferment하고, 여기서, 여기서 deferment, deferment, deference 이렇게 됩니다. deference, deferment. 그, 그 발음은 이래요. 그래서 의미가 차이가 생긴다 하는 거. 이 부분을 일단 주의를 해라 하는 겁니다. 낸다 하면 틀릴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하는 거예요. 이놈이 중요하다면 여기까지도 형용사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뒤로 옮겨 놓는다가 되고요. 이놈은 밑으로 자신을 옮긴다. 이렇게 보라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걸 기억하면은 좀 더 뭐 쉬운데 문제는 <laughs> 멘트냐, 그죠? 이엔씨냐, 이걸로 구분을 해줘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어렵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문제를 내고 싶다, 낸다 그러면은 이놈과 이놈을 동시에 예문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예문에다가. 선택지에다가, 예문이라는 게 아니라 선택지에 집어넣는다. 그럼 여러분들 헷갈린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느 정도까지 여러분의 어휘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와 있는가를 테스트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앞에 있는 다른 것들보다 헷갈리는 이런 거를 가지고 그 선택하게 했을 때 깨진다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워낙에 여러분이 잘 아는 거고, 그러니까 fertility 이제 뭐, 뭐 생산성이니, 이제 그, 그 수태 능력이니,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Fertilizing 기름지게 하다, 뭐 비료를 주다 해서 fertilizer 비료가 되는 거고, 기름지게 할 수 있는 이제 수정 수태 능력이 있다 하는 거죠. 자가수정이라는 표현이 되고, infertile 그래서 척박한 이렇게 되겠죠. 불모에. 이제 사람 같은 경우는 임신이 안 된다 하는 경우, 어. 어, 불모, 이제 불임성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 불임증까지. 자, 뒤로 갑니다.